선생님은 아이들이 잘못을 하면 어떻게 지도하시나요? 저희 반에서는 착한 행동 반성문을 씁니다. 안녕하세요, 고쌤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반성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착한 행동 반성문입니다. 먼저 착한 행동 반성문에 대한 대략적인 소개는 학부모 총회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저희 반에는 좀 특별한 반성문이 있어요. 착한 행동 반성문이라는 걸 해요. 제가 만든 건데요. 보통 잘못을 하면 한 아이가 반복적으로 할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그걸 캐치를 합니다. 아, 쟤는 왜 저래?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그 아이에 대한 반감이 생기는 거예요. 아, 쟤 때문에 선생님이 또 화내시네. 저는 근데 그런 걸 바라지 않거든요. 제가 아이를 혼내는 이유가 아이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오히려 반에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서 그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간단해요. 자기가 잘못한 걸 쓰고 미션을 해야 됩니다. 아이들에게 찾아가서 위에 5가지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좋은 말을 인위적으로라도 시키는 겁니다. 누구야 안녕하고 그 친구 이름 쓰고 서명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2가지는 무슨 작은 일이라도 뭐 책상 줄을 맞춰준다든지 주변 청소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친구의 서명을 다 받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떻게 할지까지 쓰는 게 저희 반에서 운영하고 있는 반성문이에요. 아이들에게도 이미 교육을 했고요. 친구가 잘못했을 때 친구를 미워하면 안 된다. 일부러 좋은 행동을 하게 함으로써 그런 걸 더 방지를 하는 거죠. 좀 특이한 반성문이 있고요.
이번에는 착한 행동 반성문 활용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반성문 뒷장에 오늘 있었던 일을 적습니다. 아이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자신의 잘못을 인지하는 시간입니다. 아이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게 해주세요. 뒷장을 다 적으면 선생님과 함께 다시 살펴보며 상황을 정리합니다. 여기서 선생님은 단호함을 유지하되 아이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세요. 그리고 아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생각해보게 합니다. 이를 통해서 아이가 자신의 잘못을 직접 이야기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자신의 잘못을 잘 이야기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선생님이 아이의 잘못을 명확하게 이야기해주세요. 아이가 자신이 왜 혼나는지도 모르고 반성문을 쓰는 상황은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반성문 앞장에 자신이 잘못한 점과 앞으로의 다짐을 작성합니다. 아이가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앞으로의 변화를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위에는 오늘 날짜와 번호, 이름, 그리고 내가 잘못한 말이나 행동을 적고요. 아래에는 앞으로의 나의 다짐을 적습니다. 앞장을 다 적으면 선생님에게 다시 확인을 받습니다. 이번 면담에서는 아이의 감정에 더욱더 공감하고 앞으로의 다짐을 격려해주세요. 추가로 저는 이때 아이에게 이 말을 꼭 해줍니다. 선생님은 너가 미워서 혼낸 게 절대 아니다.
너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혼을 낸 것이다. 선생님은 너를 정말 좋아한다. 이렇게 직접 이야기를 해줘야 아이도 선생님이 자신을 싫어한다는 오해가 생기지 않으며 앞으로도 더욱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세 번째, 아이는 다음날 학교에서 미션을 수행합니다. 인위적으로라도 좋은 행동을 실천해보는 시간입니다. 총 7개 미션 중 5개는 좋은 말, 2개는 좋은 행동 미션입니다. 미션마다 다른 친구들에게 해야 하고 친구들은 확인 서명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반 아이들에게 사전 교육은 필수입니다. 이 반성문의 취지를 설명하면서 절대 이걸로 장난치지 않도록 지도해주세요. 7개 미션을 모두 완료하면 선생님에게 제출하고 착한 행동 반성문이 끝이 납니다. 여기까지 해서 착한 행동 반성문을 소개하고 활용법까지 안내해 드렸습니다. 하지만 반성문을 너무 남용하게 되면 효과가 점점 반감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만의 기준을 세우고 이를 어겼을 때만 반성문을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착한 행동 반성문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